안녕하세요. 종자독서 87입니다. 이번 주에는 아테네의 변명을 읽었습니다. 책이 544페이지, 1막에서 8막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1막에서 4막까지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자 베트니 휴즈는 영국 여자이고요. 역사학자이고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는 방송인이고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이기도 합니다. 아테네는 지금 그리스의 수도인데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이 더 핫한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서양 철학의 원류가 되었던 헬레니즘 문명이 생겨난 곳이고 참고로 동양 철학은 오리엔탈 문명이라고 하지요. 예수가 태어나기 500년 전에 부처도 태어나고 장자, 노자, 순자도 태어나고 예수도 태어나고 그래서 인류는 엄청난 인지적 발달을 이루게 됩니다. 아테네 변명하면 바로 떠오르는 주인공은 바로 소크라테스입니다. 우리 모두는 나를 중심으로 4대까지는 기억하잖아요. 나와 아이와 부모님, 할아버지까지. 그런데 증조 할아버지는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어째서 소크라테스라는 서양 할아버지, 그것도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의 할아버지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는 걸까요? 살아보니까 예전에는 맞는 말이지만 지금 시대는 안 맞는 게 대부분의 현상인데 도무지 소크라테스는 무슨 말을 했길래 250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니 앞으로도 영원히 그가 한 말은 맞는 말이 될까요? 아테네 변명은 이걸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 나갈 겁니다. 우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과학혁명의 시대, 문명의 시대는 이제 기껏해야 300년 남짓 됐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500여 년 전, 그러니까 기원전 5세기경은 어땠을까요? 상상력이 좀 필요한 대목입니다. 한마디로 미신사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간이 주인이 아니라 신이 주인인 시대. 왜 태풍이 부는지, 왜 전염병이 생기는지, 왜 가뭄으로 흉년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어야 되는지, 왜 인간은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지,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든 신에게 물어보던 사회, 그러다 보니 다신 사회였습니다. 하늘신, 바람신, 바위신, 설득의 신, 사람들이 욕망하는 모든 곳에 신이 깃들어 있다는 생각을 했고 그 신들을 경배하면서 사는 일은 선택이 아니라 그들의 전부였습니다.
아테네 사회의 가장 큰 죄는 신을 믿지 않거나 신의 존재를 부정하거나 의심하는 일이 가장 큰 불경죄였습니다. 화면에 있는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에게해를 사이에 두고 오른쪽에는 동양 페르시아 제국이 자리 잡고 있었고 왼쪽에는 그리스가 천여 개의 도시국가들이 느슨하게 지배하는 부족사회였습니다. 제국은 전제군주 정치를 하는 강력한 집단이고 도시국가들은 제국에 비하면 어린아이 같은 약한 부족 집단이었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은 100년 동안 에게해를 넘어와서 이 그리스 도시 국가들을 괴롭힙니다. 사람을 잡아다 노예로 삼거나 높은 세금을 매긴다든가, 한마디로 아테네는 페르시아 제국에 대해서 찍소리도 내지 못하고 100년의 세월이 흘러가게 됩니다. 그랬기 때문에 아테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자유에 대한 열망이 남달랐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테네의 어느 노예가 농사일을 하다가 은광산을 발견하고 이를 주인에게 알립니다. 이때 기축통화는 은이었으니까 한마디로 어마어마한 로또에 당첨이 된 겁니다. 그 귀족 주인은 이를 그 당시 아테네를 지배하고 있던 장군 테미스토클레스에게 보고를 합니다. 테미스토클레스는 아테네 광장인 아고라에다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등불채 굴러 들어온 호박에 대해서 의논을 합니다. 이걸 한꺼번에 깨뜨려서 이 자리에서 먹어치우기보다는 이 돈으로 배를 사서 페르시아를 물리치자. 그래서 3단 노선 200척을 사서 페르시아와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 전쟁이 그 유명한 살라미스 해전입니다. 페르시아 제국을 조그마한 도시국가인 아테네가 물리치고 나니까 주변에 있는 도시국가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테네에게 조공을 바치고 아테네는 바야흐로 기지개를 펴고 큰 날개짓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여기까지는 소크라테스 부모 시대의 이야기이고요. 소크라테스는 살라미스 해전이 끝나고 10년 뒤에 태어나게 됩니다. 소크라테스 아버지는 석공이었고 일거리가 많았던 당시로 봐서 소크라테스는 평범한 시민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책에는 소크라테스가 19살 되던 해부터 언급이 되는데요. 아테네라는 도시국가의 흥망성쇠는 소크라테스의 일생과 궤를 같이 하게 됩니다.
70이 넘어 사형 선고를 받고 죽은 소크라테스와 소크라테스를 죽인 아테네 사회도 이내 힘을 잃고 쇠퇴하게 되었는데요. 그 지난한 과정이 이 책 안에 들어 있습니다. 100년 동안 페르시아에게 자유를 침해당한 아테네 사람들은 평민들도 다 참가하는 투표로 민주정을 실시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민주정에 대한 자긍심이 높았고 나라에 충성하는 것을 신성한 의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테네를 다스리던 페리클레스는 사람들의 환호 속에 리더 역할을 훌륭하게 잘해 나갔고요. 지중해의 모든 돈은 아테네로 몰려들어서 풍족하고 평화로운 시대를 맞게 됩니다. 노예는 발이 두 개 달린 물건 취급을 받았고요. 여자는 노예 다음으로 계급이 낮았고 남자의 시간과 여자의 시간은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남자들은 낮에 활동하고 저녁이 되면 여자들이 밖으로 나다닐 수 있었는데요. 여자가 낮에 돌아다니면 창녀 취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현명한 여자라면 침묵이 가장 훌륭한 장식이라고 말하면서 여자는 듣지도 보지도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하는 사회였습니다. 노예라고 해서 무지한 노예만 있던 게 아니라 전쟁에서 이기고 나면 전쟁에서 진 국가들의 귀족들이 잡혀와서 노예 노릇을 했기 때문에 아테네 사람들에게는 아이를 키워주는 노예, 글을 가르치는 노예, 농사일을 하는 노예, 재물을 담당하는 노예 등 아테네 시민 한 사람당 2, 3명의 노예가 있어서 그들은 일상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렇게 자유로워진 아테네 시민들은 아고라에 모여서 철학을 이야기하고 민주주의를 이야기하고 자신의 외모를 가꾸었고요. 노예들은 아테네라는 도시를 치장하는 일로 아테네는 점점 화려해져 갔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잘생긴 외모에 훌륭한 영혼이 깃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스 멋진 조각상들 다들 기억하시죠? 아테네 민주주의는 말 잘하는 사람이 다스리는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하는지 수사학이 발달됐고요. 소피스트들은 거리에서 말 잘하는 법을 팔았습니다. 오죽하면 설득의 신 페이토가 당대 가장 핫한 신이었을까요? 모든 것이 신의 뜻이라고 여길 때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뭐든 신의 뜻이라고 하지 말고 너의 생각은 무엇이냐? 너 자신을 탐구해보라. 자신에게 올바른 삶이란 어떤 것인가? 인간답게 사는 본질이 무엇이냐? 물질과 명예만 쫓지 말고 너의 영혼을 보살펴라.
우리가 행복하지 않다면 군함이며 성벽이며 번쩍이는 조각상이 다 무슨 소용이냐. 이런 새로운 사상에 젊은이들이 환호했고 페리클레스가 이끄는 아테네는 관대했고 이런 사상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는 법. 당시의 산업은 전쟁이었고 전쟁을 해야 더 부자가 될 수 있었으니까 민회에서는 날마다 전쟁을 해야 한다고 안건을 올렸겠죠. 아테네에 조공을 바치지 않는 도시국가와 전쟁을 선포했고 마침내 사모스 섬에 전쟁을 시작합니다. 소크라테스 부모 시절에는 적이 페르시아였는데 소크라테스 시절에는 달랐습니다. 아테네를 중심으로 델로스 동맹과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사모스 섬에 쳐들어간 아테네는 사모스 섬의 대학살을 자행합니다. 전쟁에는 이겼지만 얼마나 잔인했으면 이기고 돌아오면서도 이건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19에 처음 전쟁에 참여했고 전쟁에 돌아와 보니까 아테네는 전염병이 돌아서 인구의 3분의 1이 줄어들었습니다. 전쟁으로 전염병으로 남자 숫자가 줄어들자 여자에게는 중혼이 허락됐습니다. 여러 명의 여자가 한 남자의 아내가 되는 것인데요. 아테네 여자들은 이제 생계를 위해서 낮에도 돌아다녀야 했고 묵묵히 전쟁과 전염병의 상처를 받아내고 있었습니다. 사모스 섬의 전쟁을 시작으로 스파르타와의 30년 전쟁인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시작됩니다. 소크라테스는 또 전쟁에 참여하게 됐고요. 전쟁이 끝날 때는 40이 됐습니다. 이후로 시간이 갔고 아테네는 휘청거리기 시작했고 끝없이 전쟁을 이어가게 됩니다. 마침내 소크라테스가 70이 넘었을 때 전쟁에 패한 아테네 사람들은 희생양을 찾게 됐고 그 희생양이 소크라테스가 됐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아테네 신을 부정했고 새로운 신을 들여왔고 아테네 젊은이들을 타락시켰다는 제목이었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법정에선 소크라테스가 어떤 변명을 하게 될지 궁금해했고 소크라테스는 사형을 언도받고 독당근즙을 먹고 자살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331페이지 4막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5막에서 8막까지 그리고 일터의 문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